에베소서 강해 제일곱 번째 시간 바울의 두 번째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저희는 살아가면서 최소한 수십 번의 봄을 맞이하고 경험했습니다. 어, 봄이 올 때마다 참 놀라는 점이 있습니다. 겨우내 죽은 것 같았던 나무들이 다시금 푸른 새싹을 내고 봄꽃을 만발하게 피어나서 우리의 눈을 황홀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게도 힘든 계절을 이겨내는 힘은 어디서 올까 생각해 봤습니다. 어, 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 중 하나는 깊은 뿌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뿌리는요, 겨울에 나무가 유일하게 성장하는 부분이라고 하네요. 식물은 겨울이 오면 에너지를 아끼려고 성장에 자기에게 힘을 쓰지 않고 뿌리 확장에만 집중한다고 합니다. 더 깊고 튼튼한 뿌리가 겨울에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얼음장 같은 흙 아래를 뚫고 지나서 그 아래에서 물을 퍼 올리고 어, 겨울 속에서도 추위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고 얼지 않은 줄기를 세우는 것이지요. 그것을 근간으로 봄이 오길 기다렸다가 봄이 되면 꽃을 피워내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제가 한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싯딤나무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에서만 나는 나무입니다. 이게 과거 모세가 받았던 율법, 그 돌판이 있어요. 십계명이 써진 두 돌판을 담았던 나무를 제작하는 데 쓰였던 나무예요. 이 나무의 특징은 뭐냐면요, 사막에서도 잘 자라는 나무라는 거예요. 척박한 환경에서도 자라는 나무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뿌리에 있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다 커도 한 이 미터 정도 높이밖에 크지 않는다고 합니다. 많이 커봐야 삼 미터. 근데 뿌리는요, 수십 미터에서 가장 길게는 이 킬로미터까지 이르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아주 뿌리를 깊게 내리는 나무라는 것입니다. 이 깊은 뿌리가 척박한 환경을 이겨내서 잎을 피어내는 그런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 나누는 두 번째 기도문입니다. 첫 번째 기도문은 언제였죠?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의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그 내용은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달라는 중보 기도문이었어요. 오늘 말씀은요, 결이 비슷해요. 성도들을 위한 중보 기도입니다. 성도들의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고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돌아보면요, 믿음이 생기는 것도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신앙의 성장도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어야 사람의 신앙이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설사 한 사람의 신앙이 성장한다 할지라도 그 공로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팔 절에 이런 말씀을 했었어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이 말씀의 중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신앙은 커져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 같은데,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같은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같은데 결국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우리에게 자라라 라고 권면하기에 앞서, 그 당위성을 설명하기에 앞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말한다고 그대로 되는, 되라는 법이 세상에 별로 없잖아요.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런 게 우리 지식에 쌓여가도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위성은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로마서에서 그런 말씀이 있어요. 율법이 하는 것은 오직 정죄뿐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율법으로 인해서 어떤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고 어떤 것이 사람을 사랑하는 길인지 성경에서 다 얘기해 줬는데 그 목적이 뭐냐? 사람을 정죄하는 목적밖에 없다. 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는 우리만 드러낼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기도합니다. 성장하여라가 아니라 성장하기를 간구하노라. 우리의 뿌리가 깊어지기를, 우리 마음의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기를. 저 또한 저 자신과 성도님들이 신앙 안에서 더 성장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힘으로 능으로 되는 영역이 아니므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려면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가 먼저 깊어져야 하듯이, 마찬가지로 우리 내면 안에 신앙의 뿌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향하여 깊어져 갈 때만이 우리가 진리 가운데 설 수 있습니다. 이 뿌리가 깊어지지 않으면요, 우리는 작은 비바람에도 쓰러지고 맙니다. 환경이 나를 지배하게 됩니다. 상황이 좋으면 신앙을 긍정하게 되고 상황이 나쁘면 신앙을 부정하게 되는 이도 저도 아닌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모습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이런 사람 참 많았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한탄하는 장면이 나와요. 데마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 데마는 이 사람을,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는 고백을 해요. 이 데마는요, 바울의 제자였던 사람이었는데 바울을 따라 선교를 감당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언제 바울을 떠났느냐? 바울이 두 번째로 감옥에 갇히게 되자마자 그를 버리고 신앙도 버리고 고향으로 떠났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면서 전성기를 누리기도 하였고요, 비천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전성기일 때는 마치 예수님과 같은 사역을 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썼던 손수건을 병자에게 얹었는데 병자가 일어나는 기적이 있고, 어, 바울의 설교를 듣다가 그 옥상에서 떨어져 죽은 유두고라는 사람이 어, 기도로 살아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 시절에 사람들은 바울을 엄청나게 따랐어요. 아마 데마도 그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항상 이런 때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로마 당국에 잡혀서 갖은 시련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때는 데마는 바울을 떠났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주변에도 이런 경우를 왕왕 보게 됩니다. 제 경험을 나누자면, 제가 청소년 시절 어, 처음 성령 세례를 받았는데, 그때 저와 같이 성령 세례 받고 방언 체험했었던 한 친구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딱 깨닫고 저한테 했던 첫 마디가 뭐였느냐? 나 이제부터 주를 위해 죽을래 형, 이 말이었어요. 항상 한 살 동생이었거든요. 감수성이 얼마나 충만한 사춘기 시절, 성령님을 체험한 경험이 너무나 놀라워서 주를 위해 살겠다는 말도 하지 않고 난 주를 위해 죽고 싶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 그 친구는 지금 불가지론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없다고는 말을 못해요. 그런데 신앙으로 살아가기 싫대요. 버거워져 버린 것입니다. 외면해 버린 것입니다. 저는 이 친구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길 지금도 종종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친구가 하나님 앞에 코피를 터져가면서 회개 기도했던 장면이 내 눈앞에 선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왔던, 같이 기도했던 그 십 대의 추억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아, 그게 하나님 앞에 저도 이해가 안 되지만 기도하고 있어요. 한 사람의 성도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믿을 수밖에 없는 경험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감추어지는 것이 드러나는 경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몇 주에 걸쳐서 이 계시에 대한 이야기를 에베소서를 통해서 나누었는데, 하나님이 깨달게 하실 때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거부할 수 없을 만큼 확신을 우리 안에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경험하면 신앙의 전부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그 이후에도 계속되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카타르시스, 해방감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계속해서 자라나야 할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한 뒤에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자라나라는 것입니다. 범사에 어디까지? 그리스도에게까지. 믿음이 생긴다는 것은 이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라나는 것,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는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처럼 거룩해지라는 하나님의 요구인 것입니다. 온전을 향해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하기 때문에, 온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온전하라는 게 아니라 온전의 방향성을 갖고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하려다 보면은 시험을 만나게 되는데 온전할 수 없다는 절망도 느끼고요. 예전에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했다는, 했던 것들 하나님 앞에서 좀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하다 보면은 어, 거침돌이 되는 경우도 너무 많이 있어요. 내 삶의 모든 것들. 그러나 그 모든 거침돌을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룩으로 나아가는 것이 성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빗대어 너희가 뿌리가 자라기를 원한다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두 말씀이, 대표적인 말씀이 이렇게 있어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가요, 성장하지 않으면요, 어, 이 성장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면 어, 기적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놀라운 신앙의 체험을 해도 우리가 깊은 믿음으로 가는데 계기는 될 수 있지만 기적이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지 않아요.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놀라운 체험, 신비가 우리의 신앙을 깊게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적으로도 그렇고 경험적으로도 그런 것 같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을 때 하나님이 그 백성을 풀어주기 위해서 사용했던 것이 기적이었어요. 열 가지 기적을 했는데 다 하나같이 자연을 만물을 움직이는 기적이었습니다. 물이 피가 되게 하고 하늘의 해가 빛을 잃고 막 갖가지 자연을 움직이셔서 어, 파라오에게 진짜 어, 하나님이 여기 있다. 내 백성을 풀어주어라. 하나님이 기적으로 싸우신 거예요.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모든 것을 봤는데도 놀라운 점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생각보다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집트를 탈출한 지 얼마 안 되어서 파라오가 갑자기 마음이 완악해져서 군대를 몰고 와서 이 백성이 나가서 민족을 이루면 이집트의 어, 적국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때 무기 없을 때 싹 죽여버리자 하고 병마를 들고 와서 막 이렇게 쫓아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이 죽어버렸어요. 녹아버렸어요. 대성통곡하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근데 그때도 하나님이 기적을 사용하셨어요. 홍해를 싹 갈라갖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나가게 하시고 자신을 쫓는 이집트 군대를 수몰시켜 버렸습니다. 원망을 잠재해 주신 것이죠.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건 이후 다시 하나님을 원망한 데 걸린 시간이 며칠이었는지 아십니까? 삼 일이었습니다. 삼 일 후에 광야길에서 목이 마르다고요, 하나님께 원망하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이 년간 가데스 바네까지 이르기까지 어, 하나님의 존재는 깨달았어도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족속이 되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불신과 원망으로 살아가는 장면이 어, 출애굽기 내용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 입구 가데스 바네아, 거기에서 요단강만 딱 넘으면 바로 가나안 땅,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이 주어지는데, 그 입구에서 차라리 나는 나를 억압했던 이집트에서 죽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들이 그렇게 울부짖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느니 나는 이집트에 살겠노라. 그 장면이, 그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을 삼십팔 년간 광야에서 맴돌게 한 사건이 된 것입니다. 그 삼십팔 년간 유대 사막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것을 경험했느냐? 매일매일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건조해서 사람이 살지 못하는 그 땅에서 주님이 기적을 베푸시지 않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그곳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먹고 살았습니다. 한 세대가 지나고 다음 세대들이 성장하던 그제서야 비로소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깨닫는데 필요한 게 뭐냐? 기적보다 필요한 게 뭐냐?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성경의 진리들이 처음에는 정보로서 옵니다. 그러나 이 정보가 경험이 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성경에서 앎이라고 하는 게 히브리어로는 야다고 헬라어로는 그노시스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관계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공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공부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뜻이에요. 한 사람과 한 사람이 경험해서 가정을 이루듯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다는 것이 앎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번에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부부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감정이 좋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아리따운 사람을 저에게 맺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외모가 좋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외모는 그냥 일반 사람같이 돼요. 그래서 제 주변에 제 목회자 부부 만나면 어, 사모님이 참 외모가 아름다운 편인데 함부로 대한다 하고 막 그런 말을 좀 많이 들어요. 근데 막 막대하는 건 아닌데 어디 생, 어, 일반적인 사회였으면 서로 이제 말도 못 붙일 그럴 급이었을 것 같은데, 모시고 살 것 같은데 그냥 막대한다, 생각보다 막대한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게 왜냐, <laughs> 맨날 보니까 그냥 평범해져 버린 거예요. 근데 우리 사랑, 사랑, 그 부부간의 사랑을 이어주는 것이 외모나 어떤 감정적인 충만함이 아니라 지나고 나서 오는 신뢰감이나 뭐 그런 것이 더 생기듯이 하나님과의 관계도 어떤 감정적인 부분이 아니라 많은 시간 하나님과 보내면서 세워지는 그 튼튼한 신뢰가 있다는 것이죠. 이건 시간이 아니면 결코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머물지 않으면 결코 머물지 생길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삼십팔 년간 광야에서 얻은 것이 이 하나님에 대한 앎이었다는 것입니다. 봄에 씨를 뿌리면 가을에 수확하듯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비유하신 적이 있었어요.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니라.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믿음의 성장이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식물이 자라는 것을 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제가 어제 잠깐 교회에 들려서 옥상에 피어있는 그 식물들을 그 자리에서 몇십 분을 봤어요. 한 사십 분을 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몇 주 전에 심었던 수박 씨앗이 있어요. 저기 수박 씨앗을 심었는데 수박 씨앗이 싹이 트질 않는 거예요. 삼 주가 지나도록. 아, 그래서 이 씨앗 생명력이 없는 그냥 썩은 씨앗이었나 보다 해서 묘목 가게 가서 묘목을 심은 거거든요. 근데 어제 갑자기 그 시, 수박 씨앗 세 개가 뿅 올라온 거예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보지 못했던 방울토마토가 갑자기 조그맣게 열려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이 너무 신비로우니까 사십 분을 그냥 멍하니 봤어요. 너무 천천히 자라기 때문에 몇 시간을 봐도 식물 자라는 것은 구별이 못 가지만 돌아있으면 자라나 있는 것이 너무 신비하더라고요. 신앙성장을 예수님은 그와 같이 비유했습니다. 어떻게 자라는지 알지 못한대요. 예수님도 식물이. 그러나 땅은 스스로 열매를 맺고 처음에는 싹이 되고 이삭이 되고 곡식이 되느니라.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눈에 내 신앙이 지금 자라고 있는지 죽고 있는지 내가 잘 되고 있는지 못 되고 있는지 지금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지나고 봐야만 안다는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쇠하든지 그것을 뒤로한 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시간을 보낸 시간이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땅에 묻힌 씨앗처럼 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에 뿌리 내립니다. 그 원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저의 미천한 능력에서도 같이 예배하고 이 예배 가운데 성령님이 지금 운행하여 계시고 지금 우리 안에 그냥 아무런 감동이 없을 수 있지만 이 가운데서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운행하셔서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요, 경험의 결과가 아니라 관계의 열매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만이 우리의 신앙을 뿌리 깊게 내리게 합니다. 그래서 신앙은 기적보다 머무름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 있음에도 어려운 상황을 만나시거든 인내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하나님은 인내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분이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코 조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영적인 성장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본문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간구하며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주제 뭐라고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뿌리 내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에 이르기까지를 원하는 걸 간구한다. 이게 첫 번째 주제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두, 구성하는 두 번째 주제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내용이에요.
어, 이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이 말씀은요, 에베소서 일 장부터 삼 장의 교리적 단락을 마무리하는 찬양과 기도의 절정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몇 주 전에도 나눴죠. 에베소서는 크게 두 주제로 나뉘어 있다고. 일 장부터 삼 장까지와 사 장부터 육 장까지 두 주제가 에베소서의 큰 틀이에요. 이 틀 안에서 읽으면 에베소서 이해가 좀 쉬워요. 일 장부터 삼 장은 어떤 주제냐? 하늘에 속한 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원에 대한 교리들, 예정에 대한 것들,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속량함을 이야, 입은 이야기, 그리고 삼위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어, 추상적일 수도 있고 좀 너무 이론적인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에베소서의 전부가 여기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 장부터 나머지 장은 그렇다면 그 은혜로 세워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나눈 내용이에요. 일 장부터 삼 장은 하늘에 속한 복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사 장부터 육 장은 땅의 삶에 대해서 다룬 것이죠. 마치 비유하자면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은 바로 사 장 말씀에 붙어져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하늘과 땅이 갈라져 있는 그 경계선에 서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 마지막 부분을 어떻게 장식하고 있느냐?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간구하시는 것보다 더 넘치게 역사하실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최선 다해서 성경적 진리를 알려주지만 결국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물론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 또한 인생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시대적 상황 속에서 인식의 한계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바울도 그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넘치도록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돼버리면요, 이 세상은 엉망이 되고 말아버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죄도 있고요, 욕심도 있고요, 어, 내가 바라는 것이 누군가를 파괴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은 누군가가 실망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 내 소원을 들어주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어, 내 안에 있는 것을 넘치도록 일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끔요, 저희가 은혜를 받으면 내 인생 다 바쳐서 하나님 일을 하며 살겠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그것도 고귀한 생각인데요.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거 하나님의 입장으로 참 손해입니다. 어, 예를 들어 전문가 밑에 초보자 시다가 오면 그것만큼 힘들 일 없어요. 그러니까 나, 내가 하는 게 오히려 빠를 때가 있어요. 내가 두 가지 일을 하는 게 더 빠른데 이 사람 가르치느라고 시간 다 보내고 퀄리티는 떨어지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역하신다는 것은 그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칠 일 만에 만드셨고 어, 하나님이 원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러면 어쩔 땐 너무 느린 것 같고 답답한 상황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오죽하면 바울이 다른 성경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일하신다. 이 표현을 사용해요. 한 성도 만들 때도요, 하늘에서 뚝 떨어지면서 성도 만들지 않으시고요, 관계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신앙을 키워가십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더 깊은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서사를 마무리하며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시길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주님의 동역 손과 발이 되어 동역하고 있지만 결국 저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더 크신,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크신 능력으로 이 일을 이루어 달라고. 지금까지 무엇을 이야기했습니까? 한 문장으로 압축한다면 에베소 성도들이 하늘의 비밀, 신앙의 비밀을 깨닫고 신앙 안에서 뿌리 내리기를 기도한다라는 것이었어요. 이 두 문장을 정말로 정성껏 길게 썼습니다. 일 장부터 삼 장에 이르러. 그리고 우리 설교 이걸로 여섯 장, 여섯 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무려 여섯 시간을 한 거죠. 근데 바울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렇게 길고 정성껏 해도 모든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에 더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지로 우리의 기도 너머로 일을 이루실 분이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실 때는 우리에게 더 합당하고 좋은 길을 예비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저도 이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나보다 더 뛰어나시기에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의 삶이 인도받기를 기대합니다. 비록 지금 보기에 너무나 좋지 않은 상황, 너무나 나쁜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위대함은 그 악에서도 선을 드러내는 위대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고백으로 우리 오늘의 기도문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요, 우리가 범사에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 충만하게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컵에 물을 따르면요, 가득 찼다가 더 부으면 흐릅니다. 우리 안에요, 그리스도의 사랑도요, 처음에는 나를 위해서 이렇게 찼다가요, 꽉 차면 사랑이 흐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꽉 찬 것을 넘어서 overflowing, 넘치게 흐를 때만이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신앙 안에 성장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 그리스도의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받고 사랑 흘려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